안녕하세요, 하태형입니다. 오늘은 저 스티킹 컵 있잖아요. 그걸 샀습니다. 수요일날 올 예정인데, 이런 종류가 아니라, 그거 선수용 거, 그 뭐지? 여기 구멍 전부 다 뚫려 있고요. 그런데, 뭔 폴리인데? 그 검은색으로 있어요. 아니, 검은색으로 사요. 샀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초재기. 자, 이제 그 스티킹이 오면 많이 쌓기와 많이 쌓기를 할 거예요. 근데 저가 언젠가는 나중에 그걸 유튜브에 그걸 올릴 거예요. 그거. 맞다. 아, 맞아요. 자, 그거 올릴 것입니다. 축구! 빠밤. 새로운 시리즈 축구를 올릴 건데요. 자, 저번 6화에요. 있잖아요. 제가 말을 잘못했는데 7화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7화입니다. 이게 7화. 자, 초재기 시작하겠습니다. 손이 안 풀린 것 같은데. 됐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 밀리언 폴리! 그렇습니다. 저희 친구 형섭이, 김형섭이라는 애가 있는데요. 걔 컵입니다. 그 하얀색 구멍 다 뚫려있고 그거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건 전 검은색으로 샀습니다. 아, 이거 손이 안 풀렸네요. 16초! 와! 이것도 우연이네요, 우연. 딱 16초가 나왔습니다. 딱. <coughs> 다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17초 19가 19가 나왔습니다. 아까보다 못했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죄송합니다. 이게 금이 가가지고 16초 38이 나왔습니다. 이게 금이 가가지고 잘 붙는데요. 그래서 사는 겁니다. 저희 할아버지가 어린이날 선물 완전 많이 받았어요. 와! 13초 56. 제발 조회수 좀. 너니 제발 많이 많이. 아! 16초 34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완전 빨리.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14초 99. 그게 마지막 한 번만 하고 거꾸로! 16초 29. What? What? 시작하겠습니다. 하! 잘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응원을 해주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됐네요.
와! 처음으로. 에이. 아, down stacking이 문제네요, down stacking이. 오! 1분 1초 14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완전 빨리 해보겠습니다. 완전 빨리. 아! 안 돼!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시간이, 와! 됐네요, 됐어요. 와! 비스카레이야! 14초 7이에요! 54초 72. <coughs> 마지막 한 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순간에 안 돼! 아, 왜 잘하고 있을 때 이렇게 무너집니까, 왜? 아, 죄송합니다. 아슬아슬. 아우! 46.1. 예, 좋네요. <clears throat> 자. 자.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어떡해. 여기 의자가 뒤로 밀려 나갔어요. 아프네요. 아! 아! 넘어졌어요.
이번엔 제대로 앉았습니다. 힘드네요. 아, 너무 아파요. 자, 이번에는 저의 친구의 유튜브도 잘 봐주시고요. 저도 잘 봐주세요. 마지막 엔딩. 조회수도 쫄깃 쫄깃, 구독도 쫄깃 쫄깃, 구독도 따봉 따봉, 조회수도 따봉, 예, 따봉. 오케이, 바이. 그리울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7화 기억해주세요. 저를 기억해주십시오. 기억해주십시오. 제발. 제발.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